안녕하세요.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캠핑카에사는 메텔입니다. 반갑습니다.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오늘은 청포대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그냥 지나가다 들렀는데 웬열? 가슴이 뻥 뚫리는 풍경입니다.
너 때문에
제가 방문했을 때는 칠월 중순경이었는데 바닷가 바로 앞 캠핑장이 단돈 만 원이었어요. 환경 정화 비용으로 만 원을 받으셨는데 일반 쓰레기, 재활용, 잡쓰레기, 봉투를 세 장이나 주시더라고요. 어닝도 텐트도 화롯대만 있으면 불멍도 마음껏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저한테는 너무 매력적인 곳이었답니다. 따로 장을 보지 않아서 바로 앞 편의점에서 해결하러 갔는데 명함을 하나 주시더라고요. 주신 번호로 해안사랑 시켜놓고 노을을 바라봅니다.
I dare you to fix me.
이리 아름다운 풍경을 혼자서 볼 때면 가슴 한켠이 시리기도 합니다.
Crossing the line again, falling on my knee. No stranger to pain.
혼자서 보다 보면 사무치게 외롭기도 하거든요.
It's never ending.
그럴 때면 세상 잘못 살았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It's only something I can't forget.
늘 혼자인 건 아니니 반타작은 하며 살고 있나 보다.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스스로를 위로해 봅니다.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 go of this pain, am I complicitly betrayed?
그런 저를 비웃기라도 하듯 폭죽을 쏘아 올리는 저 가족분들 모습이
There's no air left to breathe.
I'm drowning. Vultures are circling me.
인정하기 싫지만 너무 아름답습니다.
I need to find, I know so hard go.
혼자서 청승을 떠는 사이 회배달이 왔어요.
Shine a light I can see.
어떤 유튜버들처럼 시크해 보이려고 툭툭 던졌는데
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편집하면서 보니 세상 건방져 보이네요.
Admit that I'm afraid.
고독한 메텔의 절친 세주도 초청을 했습니다.
If I let go of this rage, am I complicitly betrayed?
일회용 컵에 술 담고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환경 생각한답시고 종이 빨대를 꼽아봅니다.
Oh, oh, admit that I'm afraid.
회에는 쌈장,
If I let go of this rage, am I complicitly betrayed?
간장에 와사비는 죽이 될 때까지 넣어줍니다.
My heart, my love, my life,
함께 드실래요?
the price. It's hard
혼술할 때 티비만한 친구가 없죠.
to find
아,
goodbye.
혼자 먹어서 미안해요. 먹방은 언제나 쑥스럽고 부끄러워요. 멍게도 탱글탱글 싱싱했어요. 소주 한 모금, 안주 한 입. 제가 오동통한 비결입니다. 편집하다 보니 먹방 유튜버분들은 대단한 분들이신 것 같아요. 아, 약 올려서 미안해요. 이렇다 할 리액션이 없어 빨리 감을게요.
실실거리는 거 보니 소주 반병을 들이킨 거 같네요. 먹고 먹고 또 먹고 리필해야겠어요. 세상에 취기가 오르니 카메라에 대고 끼를 부려봅니다. 한입하고 갈래? 나 오늘 장사하네. 그나저나 회가 너무너무 탱글탱글 맛났어요. 여러분도 청포대에 오시면 한번 잡숴보세요. 후회 안 하실 거예요. 그렇게 티비 술친구 삼아 소주 한 병을 다 비우고서야 잠들었답니다. 다음날 역시 아침엔 커피죠. 사실 전 커피를 잘 마시지 않아요.
이곳 경치를 보고 영상을 만들고 싶었는데 일어나서 생각해보니 술 마신 것밖에 찍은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커피라도 마셔야겠다 싶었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십 점 대보탕이라도 준비해 놓을 걸 그랬네요. 이건 여러분이 드셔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행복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사랑합니다.